안녕하세요, 훈라이프입니다. 앞전 방송들에서 제가 유튜브 알람이 안 나온다라고 한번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찾아보니까 지금 현재 유튜브 API 쪽에 문제가 있어서 대부분이 다 사용을 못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알람 설정하는 이런 도구들 쪽에서. 그래서 신규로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 액션 못 해드리는 점 좀 감사하고 죄송한 말씀 먼저 드리면서 정상화되면 확실하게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시 공포의 영역이 세계에서 성체로 나와서 오늘 성체에서 렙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단 성체는 그냥 바로 바알쫄로 직행하겠습니다. 성체가 공포 영역일 때는 바로 직행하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쫄들 경험치랑 바알 경험치가 많이 주기 때문에 오, 바로 앞에서부터 아주 그냥 위협구를 날리는데요. 첫판부터 아주 장난질을 하려고.
오늘 성체가 처음 뜨는 거다 보니까 득템보다는 경험치가 오늘 생각으로 좀 빨리 좀 많이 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역시 뭐 주는 건 없네요.
더는 못 들겠어.
경험치 올라가는 거 보면 얘들만 딱 잡아도 몇 칸씩 딱딱딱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시원시원하죠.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
깔깔깔 써주다가 기다려주고 또 블러드 마나 걸렸죠. 얘는 죽여주고, 자, 하나 좀 줘봐. 8두, 8두. 이거 72면 거의 으뜸 가깝지 싶은데? 아, 아니네. 이런. 렘루 이요. 8두에 이은 렘룬 하나.
어우, 웹세시 하이더 웹세시 스웨펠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템이 너무 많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118방 괜찮아. 스웨펠트. 유닉 반지까지 나왔어. 이야, 이 뭐지? 여기? 오, 칠흑설인데 명중률이 좀 약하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6시간, 네, 6시간 채웠는데, 템은 알차게, 예, 파밍 된 것 같습니다. 경험치도 꽤 많이 올렸고요. 예, 성체하고 혼돈 성역 때문에 꽤 많이 경험치 올린 것 같습니다. 예. 새벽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 아직까지 유튜브 API 문제로 구독 알림이 제대로 오지 않는 점, 제가 액션을 못 해드리는 점, 예, 사과드리고, 정상화되면 제가 알림이 오면 오는 대로 바로 액션해드리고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상 훈라이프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